허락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미가서 육 장 일 절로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너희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너는 일어나서 산을 향하여 변론하여 작은 산들이 네 목소리를 듣게 하라 하셨나니 너희 산들과 땅의 견고한 지대들아, 너희는 여호와의 변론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과 변론하시며 이스라엘과 변론하실 것이라. 이르시기를 내 백성아, 내가 무엇을 네게 행하였으며 무슨 일로 너를 괴롭게 하였느냐? 너는 내게 증언하라. 내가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내어 종 노릇하는 집에서 속량하였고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을 네 앞에 보냈느니라. 내 백성아, 너는 모압 왕 발락이 꾀한 것과 브올의 아들 발람이 그에게 대답한 것을 기억하며 싯딤에서부터 길갈까지의 일을 기억하라. 그리하면 나 여호와가 공의롭게 행한 일을 알리라 하실 것이니라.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로 일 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여호와께서 천천의 숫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성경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여호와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분이라고 알려주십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으심을 받은 우리가 말을 하며 의사소통을 하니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그 창조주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 주님의 말씀은 모세와 요나에게 임했고 예레미야에게도 임하였으며 바울에게 임했고 또 오늘 우리에게도 임합니다. 이 임하신 말씀을 듣는 자는 하나님의 도구로 귀히 쓰임을 받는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애써 그 말씀을 외면하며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미가 선지자가 활동하던 때 히스기야 왕 시대의 백성들이 그러하였습니다. 미가서를 살펴보면 일 장 이 절에 백성들아 너희는 다 들을지어다 하시면서 시작되고 미가서 삼 장에서도 야곱의 우두머리들아 통치자들아 라고 그들을 부르시면서 말씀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는 미가서 육 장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미가 선지자를 통해 또 유다 백성에게 하시는 말씀이 담겨 있습니다. 육 장에 들어서서 선지자 미가는 본격적으로 하나님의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합니다. 일 절에서 너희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라고 시작하며 너희는 여호와의 변론을 들으라 라고 이 절에서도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누구의 말을 듣고 있는지는 중요한 일입니다. 우리는 누구에게 무엇을 듣고 누구에게 귀 기울이고 무엇을 그 마음에 새겨나가는지에 따라서 우리의 인생이 달라짐을 경험합니다. 무릇 예배드리는 자가 하나님께 어떤 마음을 가지고 나와야 하는지 하나님께서는 중심을 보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의 시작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고소하시는 장면입니다. 그런데 그 고소장의 내용이 중요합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으라고 말씀하시는 내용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낸 고소장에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기억하라. 하나님은 우리가 주께서 하신 모든 일과 기사들, 베푸신 은혜와 축복들을 기억하지 못하는 것을 무엇보다 크고 위험한 죄로 여기고 계십니다. 우리의 모든 믿음의 뿌리가 바로 그 기억에서 나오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성경 전체에 흐르는 신앙의 초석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 것을 기대하는 사실임을 알아야 합니다. 기억과 기대는 믿음의 귀한 기초가 됩니다. 기억은 기독교 신앙에서 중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분의 신실하심을 기억하고 그분의 명령을 잊지 않도록 부름받은 이야기로 가득 차 있습니다. 구약 전체에 걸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들과 맺은 언약과 그들을 위해 행하신 기적을 기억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신약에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가르침을 기억하고 그 계명을 지키라고 하셨습니다. 기억하는 행위는 단순히 그 지식을 암기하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신앙을 강화시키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 깊게 심화시키는 영적인 수련의 과정입니다. 우리가 행하는 성찬식은 이런 기독교 예배 가운데 중요한 성례입니다. 그런데 그 성찬이 바로 기억의 성례입니다. 빵과 포도주는 그리스도의 마음과 뜻에 동참하는 것은 물론이고 또한 그의 십자가 희생과 부활의 능력을 기억함으로 우리에 대한 그분의 사랑을 믿고 그분 앞에 순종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를 강건케 하시는 능력이 됩니다. 초대교회 교부인 어거스틴은 자신의 고백록이라는 책에서 신앙은 기억을 탐구하는 일이라고 정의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과거를 회고하고 기억하는 연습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원한 현재에 참여하고 미래에 있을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를 기대하는 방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기억은 미래에 대한 기초이자 현실을 충실히 살아가게 하는 힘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기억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무엇을 기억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현실도 우리의 미래도 달라집니다. 안 좋은 기억을 떠오르면 현실은 아프고 미래는 암울합니다. 우리 안에 좋은 기억은 그 미래를 밝게 만들고 살아갈 소망과 용기를 북돋게 합니다. 기억이 출발입니다. 기억이 발판이 됩니다. 어떤 기억을 하는지에 따라 우리의 인생이 달라집니다. 기억은 단순히 과거를 돌아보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미래를 기대하는 방법입니다. 과거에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기억함으로써 우리는 미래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을 상기하게 됩니다. 이스라엘은 스스로 하나님께 저지른 죄악 때문에 고난당하고 있었음에도 이를 알지 못하고 오히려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은혜를 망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은혜를 기억하는 사람들은 신실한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돌보심을 기억하는 사람들은 용기를 주시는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이 기억이 얼마나 중요했으면 하나님께서는 신명기라는 책 한 권을 통해서 모세로 하여금 기억의 책으로 만드셨습니다. 그 책 한 권 전체에 이스라엘이 지나온 지난 세월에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 무엇인지를 조목조목 적어 놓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원망하는 이스라엘을 향하여 내가 무슨 일로 너를 괴롭게 했느냐며 이전에 그들에게 베푸셨던 구원의 은덕들을 사 절부터 오 절까지 하나둘씩 풀어놓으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해 내시기 위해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을 보내셨다고 말합니다. 모세는 백성에게 애굽의 영향력에서 완전하게 벗어날 수 있도록 새로운 삶의 터전과 환경, 국가적인 제도를 만들어준 지도자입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하나님을 안정적으로 섬길 수 있는 삶의 토대를 허락하신 것입니다. 모세를 통해 하늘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리셨고 반석에서 물이 솟는 은혜를 만나게 하셨습니다. 어디서든지 하나님의 보호를 체감하도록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들에게 모세를 주셨다는 말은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해 주지도 않으면서 그저 섬김만을 강요하는 그들이 지금 불평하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셨음을 증거하는 증거가 됩니다. 아론은 하나님의 말씀을 충실하게 지키고 가르친 제사장이었습니다. 모세를 통해 율법을 받았지만 그 율법대로 하나님을 섬길 수 있도록 직접 예배를 드리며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바르게 나아가도록 가르친 사람이 바로 아론입니다. 아론을 보내셨다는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이 주신 삶의 토대 위에 하나님을 섬기도록 친히 안내해 주셨다는 말입니다.
한편 미리암은 여자이면서 선지자였습니다. 그는 홍해를 건넌 후 이스라엘의 문 여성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여 그 찬양이 출애굽기에 담기게 됩니다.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도자를 견제하는 도구였을 뿐만 아니라 백성들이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도구로 사용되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새로운 지평을 열기 위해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 같은 사람들을 보내셨습니다. 이뿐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해치려던 발락과 발람 같은 이방의 계략을 친히 막으시고 이스라엘을 지키셨을 뿐만 아니라 요단 동쪽의 싯딤에서 서쪽 길갈까지 진행하는 사십 년의 오랜 세월 동안 안전하게 그들과 동행하시면서 지켜주셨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을 세상의 창조자로 인정하지만 세상 일에 관여하거나 직접 함께 도와주지 않으신다는 잘못된 생각을 정면으로 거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이 살아갈 모든 삶의 기반을 만드시고 허용하시면서 그 길에 함께 동행하시고 필요한 것을 날마다 세심하게 공급하시는 분이십니다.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렇게 하셨다면 오늘 우리의 삶에도 그렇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삶의 기반을 주시며 굴곡진 인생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인도하셨는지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의 지난 시간 가운데 우리가 기도하며 간구했던 그 일들이 이루어졌던 경험들, 그때 주님이 주신 은혜로 감사하고 기뻐했던 일들을 잊지 말고 기억해야 합니다. 세심하게 돌보시며 때론 아픔 가운데서 일어나게 하시고 절망 속에서 빠져나오게 하셨던 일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은혜를 잊지 않는 자에게 그 은혜는 반드시 다시금 함께 찾아오게 될 것입니다. 그 기대한 은혜는 반드시 얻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믿음에 응답하시는 주님의 사랑입니다. 내가 살아갈 삶의 기반을 마련해 주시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는 지도자를 허락하십니다. 비록 우리가 바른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서지 못할 때도 하나님의 은총은 결코 중단되지 않습니다. 교회가 하나님 앞에 부패한 모습을 보이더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향하신 선하신 뜻을 거두지 않으십니다. 지금도 그 은총은 마르지 않는 강처럼 계속해서 흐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이러함에도 이스라엘은 과거부터 현재까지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크나큰 은혜를 잊어버리고 감사할 줄을 모르며 불평했습니다. 이스라엘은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본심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고 황당한 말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진노하시는 이유가 드리는 제물의 양과 값이 부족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께 예배하러 갈 때 수천 마리의 숫양이나 강물 같은 기름과 막대한 양의 제물을 바치는 것이 좋을지, 심지어 자신의 허물을 덮기 위해 맏아들을 제물로 바칠지를 고민합니다. 언뜻 생각하면 자신에게 가장 소중한 제물과 자식까지도 하나님께 내어놓으려는 참된 신앙인의 모습인 것 같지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자신의 아들을 드리는 인신공양은 그 당시 근동 지역에서 유행하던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의 가장 악독한 모습이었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그런 눈에 보이는 행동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것은 결코 눈에 보이는 제물의 양이나 자식의 목숨이 아니었습니다. 이런 예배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셨다면 우리 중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만들 수 있는 사람은 아마도 거의 없을 것입니다. 게다가 아들을 제물로 바치는 제사는 그 당시 이스라엘을 둘러싼 이방 민족 중에서나 자행되는 일이었지 하나님이 결코 용납하지 아니하시는 제사였습니다. 하나님이 오히려 철저히 금지하시는 가증스러운 행위였던 것입니다. 율법주의자들처럼 하나님 앞에 무언가 대단한 치성을 보이고 대단한 희생을 해야 신앙이 좋은 것이라고 생각하는 경우들이 우리 가운데도 있지만 이것은 결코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따라서 하나님을 위한다고 대단한 희생을 감수하는 것, 그것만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진정 기뻐하시는 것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팔 절의 말씀입니다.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곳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주님께서 참으로 원하시는 것은 당신의 백성, 그 자녀들이 정의를 행하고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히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일이었습니다. 그 같은 삶이 어떠한 종교적인 행위보다도 앞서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큰 업적이 없더라도 특별한 능력이 없더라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인생을 살 수 있는 근거가 여기에 있습니다. 천천의 만만의 종교적인 행위가 아니더라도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는 그 인생의 온전한 전심과 공의를 실천하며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 비결이 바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입니다. 그렇게 동행함으로 매일 주님과 함께 살아 그분을 닮아가고 그분의 성품이 우리 안에 흐르도록 하는 일이 참된 믿음의 삶입니다. 그 은혜로 오늘 하나님을 기쁘시게 만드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소원하고 축원합니다.
은혜의 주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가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시고 그 길을 따라 함께 걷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오늘 이 아침 우리에게 허락하신 오늘 본문의 말씀이 지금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음성으로 만나질 수 있도록 본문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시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